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일까? 아침부터 밤까지 성실하게 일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아끼고 절약했는데도 이상하게 돈이 잘 안 모일 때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이유를 스스로에게 돌리곤 합니다. 내가 게으른 걸까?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지요. 그런데 제가 풍수를 연구하며 상담해 온 경험으로 보면 문제는 여러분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집안의 기운이 막혀 있기 때문이에요. 집은 단순히 우리가 사는 공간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기운이 흐릅니다. 혈관을 따라 피가 도는 것처럼 집에도 기운이 돌고 순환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 흐름이 막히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돈의 줄기가 중간에서 끊겨버립니다. 마치 수도관이 막히면 물이 안 나오듯 재물의 흐름도 멈춰버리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 흔히 있는 소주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술이 무슨 힘이 있겠어? 하고 의아하게 느끼실 수도 있죠. 하지만 소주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발효와 증류 과정을 거치며 맑고 투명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막힌 것을 풀고 흐름을 살아나게 하는 상징적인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주 한 병을 집안의 올바른 자리에 두기만 해도 그동안 꽉 막혀있던 재물의 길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여러 가정에서도 확인한 부분이에요. 흐름이 트이면 신기하게도 멈췄던 돈이 다시 돌고 막혔던 기회가 찾아오며 잊고 지냈던 돈이 돌아오는 일도 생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세 가지 확실한 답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소주 한 병을 두었을 때 돈복이 열리는 황금 자리. 둘째, 잘못 두면 오히려 손실을 부르게 되는 위험한 장소. 셋째, 그리고 제가 15년 동안 풍수를 연구하며 실제 효과를 확인한 실전 관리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거창한 의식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집안의 기운을 바로잡는 작은 실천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바꿀 수 있는 첫 번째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 보시지요. 그럼 왜 하필 소주일까요? 집안에 막걸리도 있고 맥주도 있고 와인도 있는데 말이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사실 소주는 단순히 술 한 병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이 곡물을 발효시키고 다시 증류하는 과정을 거쳐 만들어낸 술이지요. 그 안에는 단순히 마시는 기쁨을 넘어 삶의 상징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효의 힘이에요. 쌀이나 고구마 같은 작은 곡물이 시간이 지나 발효되면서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잖아요. 작은 씨앗이 자라 큰 나무가 되듯 작은 돈이 불어나 큰 돈이 된다는 증식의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아둔 작은 씨앗 같은 돈도 이 에너지를 닮아 커져간다고 보는 거죠. 두 번째는 증류의 과정입니다. 발효된 술을 끓여서 증기로 올렸다가 다시 맑은 액체로 모으는 과정. 풍수에서는 이것을 정화와 순환의 상징으로 해석합니다. 나쁜 것은 걸러내고 좋은 것만 모아낸다. 마치 우리 삶에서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꼭 필요한 기회만 남기는 것처럼요. 이 순환이 막혀있던 기운을 다시 돌게 만드는 힘으로 전해집니다. 세 번째는 연결의 에너지입니다. 소주는 도수가 조금 있지요. 이 특유의 기운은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물고 마음을 열어 대화를 부드럽게 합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소주를 새로운 인맥과 기회를 연결하는 상징으로 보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면서 돈의 길도 일의 길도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소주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작은 것이 커지고 막힌 것이 뚫리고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그런 상징을 품고 있는 아주 특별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제 조금은 이해되시나요? 소주 한 병을 그냥 술로만 보셨던 분들도 이제는 조금 다른 눈으로 바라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소주 한 병을 두면 돈복이 풀리는 첫 번째 황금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서쪽 벽면이에요. 여러분, 서쪽은 풍수에서 아주 특별한 방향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결실과 수확의 자리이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태양도 결국 서쪽으로 내려앉습니다. 동쪽에서 떠올라서 남쪽에서 힘을 쏟고 마지막에는 서쪽에 머물면서 하루의 에너지를 다 쌓아놓고 가는 겁니다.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결실을 서쪽 창고에 모아두던 전통과도 이어지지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서쪽을 노력의 결실이 맺히는 방향으로 봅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까지 흘린 땀과 수고가 서쪽이라는 공간을 통해 돈이라는 형태로 열매 맺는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디에 두면 좋을까요? 먼저 위치부터 말씀드릴게요. 서쪽 벽면이라 해서 무조건 창문 바로 옆에 두면 안 됩니다. 햇빛이 직사광선으로 소주병을 오래 비추면 그 맑고 투명한 기운이 빠르게 증발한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창문에서 최소 1m 이상 떨어진 곳이 좋습니다. 다음은 높이입니다. 너무 높게 올려두면 기운이 위로만 흩어지고 너무 낮으면 바닥으로 가라앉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위치는 가슴 높이 정도입니다. 사람의 심장 높이와 맞닿으면서 심장의 박동과 소주의 에너지가 함께 공명한다고 보는 것이지요. 그래서 거실 장식장이나 선반 중에서도 눈높이보다 살짝 낮은 위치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세워서 두는 것이에요. 누워있으면 기운이 옆으로 흩어져 버리고 세워두어야 곧게 뻗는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라벨 방향도 가능하다면 집안 중심을 향하게 두는 게 좋아요. 의도적으로 우리 집 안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라는 의미를 심어두는 것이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가정을 말씀드릴게요. 그 집은 오랫동안 수입은 있는데 신기하게도 돈이 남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거실에 서쪽 벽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책이며 장식품이 너무 빼곡해서 기운이 흐를 틈이 없었습니다.
제가 정리를 부탁드리고 소주 한 병을 딱 세워두게 했습니다. 그리고 라벨 방향을 가족이 함께 모이는 식탁 쪽으로 맞추라고 했지요. 그 뒤로 두 달쯤 지났을 때 남편분 사업에서 오랫동안 미뤄졌던 대금이 갑자기 들어왔다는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게 풍수 때문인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답답했던 게 풀리는 기분이 든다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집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서쪽 벽이 창문에 딱 붙어 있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창문에서 조금 떨어진 장식장, 책장 위 또는 서쪽 벽에 있는 작은 선반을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특별히 새로 무언가를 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있는 가구를 조금만 정리하고 그 자리에 소주 한 병을 세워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청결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향에 둔다 해도 먼지가 쌓여 있으면 탁한 기운이 생겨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주변을 정리해 주시고 소주병도 깨끗한 헝겊으로 한번 닦아주세요. 이 작은 관리가 오히려 풍수에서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로 소주 한 병을 두기 좋은 황금 자리는 바로 현관 라인입니다. 현관은 집을 사람의 몸으로 본다면 입에 해당합니다. 모든 좋은 기운이 처음으로 들어오는 문이지요. 그런데 이 기운이 들어오자마자 곧장 빠져나가 버린다면 어떨까요? 아무리 좋은 기운이 들어와도 집안에 머물지 못하고 흘러나가 버리는 겁니다. 마치 음식을 삼키자마자 소화가 안 되고 바로 빠져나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현관은 집안 기운을 붙잡아 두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 역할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소주 한 병이에요. 소주의 투명하고 맑은 기운이 들어오는 좋은 흐름을 꽉 잡아두는 상징이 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디에 두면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현관 신발장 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신발장은 우리가 하루의 시작과 끝마다 꼭 들르는 곳이잖아요. 신발을 신고 벗을 때마다 소주병이 만들어내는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즉, 일상적인 동작 속에서 자연스럽게 기운 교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만약 신발장이 낮거나 좁아서 놓기 어렵다면 현관에서 바로 보이는 거실 입구 벽면도 좋습니다. 특히 그 벽면에 작은 선반을 달거나 이미 장식 선반이 있다면 그 위에 세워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집에 들어오는 기운이 곧장 거실로 흘러가기 전에 소주 한 병을 거쳐 안정적으로 퍼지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집에서 현관에 거울을 두는데 이 거울이 현관문을 정면으로 비추는 자리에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기운을 다시 밖으로 밀어내는 효과가 있다는 해석 때문이지요. 만약 이미 거울이 설치되어 있다면 각도를 살짝 틀어서 집 안쪽을 비추게 조정해 주세요. 그리고 그 옆 공간에 소주를 두면 기운을 반사하고 퍼뜨리는 효과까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주 한 병을 두면 좋은 자리는 바로 덜 쓰는 방의 입구 근처입니다.
여러분, 집안의 자녀들이 독립하고 난 뒤에 비어있는 방이나 창고처럼 쓰는 방이 하나쯤은 있으시죠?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문만 닫아두면 그만이지만 풍수적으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집을 사람의 몸처럼 본다면 사용하지 않는 방은 혈관이 막힌 곳과 같습니다. 혈액이 돌지 않는 부위는 결국 기운이 정체되고 그 정체가 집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 입구 근처는 반드시 기운을 환기시켜줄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소주 한 병이에요. 구체적인 위치를 말씀드리면 방문 앞에 딱 붙여두면 오히려 들어가는 기운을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 옆 벽면에 30cm에서 60cm 정도 떨어진 자리가 가장 적당합니다. 여기에 작은 선반을 하나 마련해서 소주병을 세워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정체된 기운을 소주가 흡수하고 다시 부드럽게 흘려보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물론 병은 반드시 세워서 두셔야 합니다. 누워있으면 기운이 옆으로 흩어지고 세워둘 때 곧게 뻗는 상징이 살아나거든요. 라벨은 가능하다면 집안 중심 쪽을 향하게 두세요. 우리 집 전체로 기운이 퍼져라는 마음을 담는 겁니다. 자, 이제 소주 한 병을 올바른 자리에 두셨다면 거기에 조합을 조금만 더해보세요. 소주 혼자도 충분히 의미가 있지만 함께 두면 돈복이 몇 배로 살아나는 세 가지 비밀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왼쪽에 소금, 오른쪽에 식물, 그리고 은은한 빛이에요. 먼저 왼쪽에 소금입니다. 풍수에서 소금은 정화의 왕자라고 불립니다. 나쁜 기운을 빨아들이고 공간을 맑게 해주는 힘이 있지요. 소주 왼쪽 30cm 정도 떨어진 곳에 작은 도자기나 나무 그릇에 굵은 천일염을 담아두세요. 왜 하필 왼쪽일까요? 풍수에서 왼쪽은 들어오는 자리, 오른쪽은 나가는 자리로 봅니다. 즉, 소금이 먼저 나쁜 기운을 걸러내고 그 다음 소주가 좋은 기운을 집 안으로 퍼뜨리는 순서가 되는 거예요. 소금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새 것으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색이 탁해지거나 눅눅해지면 이미 나쁜 기운을 많이 흡수했다는 뜻이니까 변기나 하수구에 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흘려보내는 것까지가 정화의 과정이에요. 다음은 오른쪽의 식물입니다. 식물은 살아있는 생명체라서 소주의 발효 에너지와 만나면 서로를 키워줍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좋은 건 돈나무입니다. 둥근 잎이 동전처럼 생겨서 재물을 상징하지요. 소주 오른쪽에 두면 소주의 기운이 돈나무 잎을 통해 돈의 모양으로 구체화된다고 합니다. 또 개운죽도 좋아요. 죽순처럼 곧게 뻗어 올라가는 모습이 재물이 끊임없이 불어난다는 상징을 줍니다. 그리고 관리하기 편한 스킨답서스도 추천드립니다. 덩굴처럼 뻗어나가면서 인맥과 기회가 넓어지는 의미가 있어요. 다만 시든 식물은 절대 두지 마세요. 죽어가는 기운은 오히려 좋은 흐름을 빨아들입니다. 잎이 노랗게 변하면 바로 잘라주고 화분에 곰팡이가 피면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빛입니다. 빛은 모든 에너지의 근원이에요. 소주와 식물 곁에 은은한 노란빛 스탠드 하나만 켜주셔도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노란빛은 따뜻함과 안정감을 상징합니다. 소주의 활발한 에너지와 노란빛의 안정된 에너지가 만나면 균형 잡힌 재물운이 만들어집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밝게 비추지 않는 거예요. 그저 은은하게 비춰서 소주병이 부드럽게 빛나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밤새 켜둘 필요도 없습니다. 저녁에 집안 분위기를 편안히 할 때 잠시 켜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어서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도 자리를 잘못 잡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소주 한 병이 재물의 흐름을 살리는 상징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잘못 두면 오히려 돈줄을 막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할 피해야 할 5가지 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집안의 나쁜 기운과 불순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공간이에요. 여기에 소주를 두면 소주의 확산 에너지가 깨끗한 기운 대신 더러운 기운을 집안 전체로 퍼뜨리게 됩니다. 실제로 어떤 분이 화장실 선반에 소주를 두고 나서 사업이 계속 적자에 시달리고 가족 건강까지 안 좋아졌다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나 욕실 근처에는 절대 두시면 안 됩니다. 둘째는 아이방입니다. 아이들의 공간은 맑고 가벼운 기운이 흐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소주는 발효와 증류에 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죠. 이 기운이 아이들의 순수한 흐름과 충돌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잠이 불안해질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공부방이나 책상 근처에는 절대 두지 마세요. 아이의 성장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셋째는 침실입니다. 침실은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공간입니다. 편안함과 안정을 주는 기운이 필요하죠. 그런데 소주는 활발하고 확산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정반대의 성격이 충돌하면서 불면이나 악몽, 부부 다툼 같은 불편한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침대 머리맡, 화장대, 옷장 위 같은 자리는 더 피해야 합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소주의 에너지가 영향을 주기 때문이지요. 넷째는 전자기기 바로 옆입니다. TV, 컴퓨터, 전자레인지, 냉장고 같은 기기에서는 강한 전자파가 나옵니다. 이 전자파가 소주의 맑은 기운을 흐려서 잡음처럼 섞여버린다고 해석합니다. 냉장고 위에 올려두면 괜찮지 않냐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냉장고도 강한 전자장을 만들어냅니다. 적어도 50cm 이상 떨어진 자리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다섯째는 남향 창가입니다. 남쪽은 불의 방향, 뜨거운 햇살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런데 소주는 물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보거든요. 불과 물이 만나면 상극이 됩니다. 특히 햇볕이 강하게 들어오면 소주의 기운이 빠르게 증발해 재물의 기운이 모이기도 전에 흩어져 버립니다. 마치 돈을 벌기도 전에 써버리는 것과 같다는 해석이지요. 커튼을 친다고 해도 완전히 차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남향 창가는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풍수는 단순히 물건 하나만 놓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집안의 기운도 우리 몸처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소주 한 병도 놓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인 손길을 주셔야 합니다. 먼저 주간 관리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소주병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먼지를 닦아내고 옆에 둔 소금도 새 것으로 갈아주는 거예요. 특히 소금은 나쁜 기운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오래 두면 금방 탁해지고 눅눅해집니다. 일주일에 한 번 갈아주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기운이 훨씬 맑아집니다. 함께 둔 식물도 잎을 닦아주시고 시든 잎은 바로 제거해주세요. 다음은 분기관리, 즉 3개월마다 한 번입니다. 이때는 소주 자체를 교체해 주셔야 합니다. 소주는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 기운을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3달쯤 지나면 에너지가 무거워지고 탁해진다고 봅니다. 그때는 새 소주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쓰던 소주는 마시면 안 되고 하수구에 부어 흘려보내시면 됩니다. 나쁜 기운을 씻어 흘려보낸다는 의미까지 함께 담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주병의 라벨과 외관도 가끔 확인해 보세요. 라벨이 찢기거나 병이 얼룩져 있으면 의도했던 기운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닦아내거나 새 병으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주시는 질문 몇 가지를 짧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무 소주나 써도 되나요? 네, 브랜드는 상관없습니다. 다만 새 병을 그대로 두시는 게 좋아요. 둘째, 마셔도 되나요? 아닙니다. 소주는 기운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세 달이 지나면 반드시 교체하시고 사용한 것은 마시지 말고 하수구에 흘려보내세요. 셋째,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나나요? 보통은 2에서 3주 지나면서 공기나 분위기의 변화를 느끼시고 석 달 정도 꾸준히 관리하면 실제 재물운의 흐름이 달라지는 걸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두셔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10분 만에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집안에서 서쪽 벽 현관 라인덜 쓰는 방 입구 중 한 곳을 고르세요. 둘째, 그 자리를 깨끗이 정리하고 소주 한 병을 세워둡니다. 셋째, 소금은 왼쪽, 식물은 오른쪽, 작은 조명은 은은하게 비춰주세요. 넷째, 매주 청소와 소금 교체, 석 달마다 소주 교체. 이 관리만 지키시면 됩니다. 이 4단계면 끝입니다. 10분이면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고 오늘부터 집안의 기운이 달라지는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소주 한 병으로 집안에 막힌 기운을 열고 재물운을 살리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꾸듯 이 실천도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서쪽 벽, 현관, 덜 쓰는 방 입구. 그중 한 곳만 시작해 보셔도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돈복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정성껏 여러분의 금전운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풍요로 이어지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풍수 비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